전자회로에서 스위치를 누르면 전구가 켜집니다. 이거를 펌프가 계속 돌아가면 물이 이렇게 나가서 물레방아가 계속 돌아가는 것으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건전지를 놓고 스위치를 누르면 전구가 켜지는 듯이 계속 켜지는 듯이 물 펌프에서 물을 계속 공급해주면 약간 이리로 들어가서 물레방아를 계속 작동시킵니다. 이거를 지각은 두께가 가장 얇은 가장 바깥쪽에 있는 땅 같은 거다. 그리고 맨틀은 조금 안에 있는 뜨거운 그런 밑에 있는 거. 그리고 핵은 가장 중심부에 있는 약간 복숭아 씨앗 같은 것. 이것을 복숭아 같은 씨가 있는 과일에 비교해보면 지각이 복숭아의 껍질, 그 다음 내핵이 이제 과육, 이 복숭아의 과육, 이때 핵이 복숭아의 오돌토돌한 씨, 이렇게 비유를 하면 된다. 그리고 땅이 흔들릴 때마다 땅, 지구와 이렇게 비교해서 복숭아가 흔들릴 때 이제 이거 지구가 복숭아처럼 돼 있으니까 복숭아가 만약에 지구가 복숭아가 흔들리면 이제 지진파라는 것을 이용하여 과학자들은 외핵, 내핵, 지각, 외핵, 내핵, 핵이 있다는 네 가지가 있다는 것을 알아냈다. 지구에는 흙과 암석으로 이루어진 육지, 그리고 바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생물도 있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는 대기라는 보호막 같은 게 있고 그 대기 밖에는 이제 우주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 대기까지 통틀어 계라고 합니다. 이 지구 밖에는 다른 계들도 많습니다. 이 계와 이 하나의 계, 이 지구가 서로 서로 영향을 줍니다. 이것은 지권, 땅은 지권, 물은 수권, 생물은 생물권, 대기는 대기권, 계 밖에 있는 또 다른 계는 유권이라고 합니다. 이것들은 서로 영향을 줍니다. 공기 중에는 질소, 산소, 이산화탄소, 아르곤, 헬륨 등 여러 가지 기체가 섞여 있습니다. 그 중에서 동물과 식물이 호흡하는데 꼭 필요한 것은 산소입니다. 산소는 식물의 광합성에 의하여 만들어집니다. 식물은 잎을 통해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입니다. 빨아들이고 뿌리로 흡수한 물과 햇빛을 받아 녹말과 산소를 만듭니다. 우리가 코로 들이마시는 산소는 허파에 도달하고 아주 얇은 벽을 통해 허파꽈리라는 작은 공기 주머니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 허파꽈리의 표면은 작은 모세혈관이라는 가는 핏줄로 쌓여 있는데 이 산소는 이 모세혈관 속으로 들어가 심장으로 운반됩니다. 그러면 심장은 힘차게 움직여 산소로 가득 찬 싱싱한 피를 우리 몸 구석구석으로 내보냅니다. 산소는 우리가 활동하고 살아가는데 없어서 안 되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